안녕하세요. 제케이 허리케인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아, 스위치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위치는 지금 이렇게 놓여져 있는 것처럼 음, 그냥 삼 핀 슬라이드 스위치입니다. 삼 핀 이제 슬라이드를 이렇게 이렇게 이제 슬라이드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쪽에 두 개의 다리가 on이고 이쪽에 있는 두 개의 다리가 off가 되겠죠. 그래서 on, off에 대해서 볼 수 있고, 지금 여기 보면 이제 팔 핀이 있습니다. 아, 팔 핀에도 보면 지금 이렇게 작은 팔 핀이 나오기도 하고요. 이와 같이 큰 팔 핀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 팔 핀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아, 이 스위치를 보통 이제 수험자분들이 안 쓰는 스위치를 이렇게 잘라버리세요. 잘라버리지 말고 저는 가급적이면 이렇게 접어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왜냐면 이제 그 수험자분들이 많이 이제 시험 당일날 긴장하다 보니까 이 다리를 잘랐을 경우에는 아, 잘못 다리를 이었을 때 대체 사항을 또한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대체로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부분을 미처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 좀 안타깝게 좀 잘라가지고 스위치 하나 때문에 실격되는 사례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타까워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이 스위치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되는데, 지금 이 가운데를 놓게 되면은 중립, 예, 뉴트럴 상태가 되는 거고, 이쪽으로 연결을 했을 때 여기에 다리를 연결을 한다면 이쪽에 이제 스위치 자체에 on이 되는 거고, 이쪽 반대편은 off가 됩니다. 또 이렇게 이제 됐을 경우에는 스위치가 이렇게 스위치 다리가 있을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중립 on off에 대한 개념이기 때문에 다리 하나를 접는데, 세 개 다리를 쓴다고 해서 이쪽 하나를 그냥 접어버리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렇지 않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써야 되는 그런 다리는 여기에 연결 세 개가 연결이 되어 있는 다리 있죠? 요 세 개가 연결된 가운데 다리를 살짝 이렇게 접어주시면 딱 보기 좋게 균등 배치가 이렇게 돼서 세 개의 다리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이 중립, 이쪽으로 스위치 상태가 지금 이쪽으로 가 있으니까 on, 이쪽이 off, 반대로 하게 되면은 예, 이쪽이 on, 이쪽이 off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이제 다리를 아, 써야 되는 이유를 우리가 한번 안을 한번 봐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아, 양쪽에 이 스위치는요, 이 두 개의 분명히 구분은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내부적으로 봤을 때에는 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이 두 개의 구간이 완전히 붙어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슬라이드 판 자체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어, 아마 호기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 이렇게 한번 분해를 해 봤을 것 같은데요.
음, 저와 함께 같이 분해를 안 해보셨던 분들이나 해보셨던 분들, 어, 이걸 보면서 이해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자, 이렇게 이제 보이는데요. 자, 여기 판넬에 보면 슬라이드 핀이 여기 하나 꽂혀 있어요. 그죠? 요 슬라이드 핀이 여기에 이렇게 놓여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소켓에 있는 걸 빼서 여기다 지금 꽂았습니다. 자, 스위치에 대한 상황을 보면은 이렇게 홈이, 예, 슬라이드 판이 들어갈 수 있게끔 홈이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사이에 요 슬라이드 판이 있는 거고요. 자, 볼게요. 이렇게 됐을 때, 자, 얘가 중립이면은 이렇게 됩니다. 중립이면 양쪽에 있는 사이드, 지금 이쪽 다리로 보면요, 양쪽에 있는 사이드는 전혀 연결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중립된 상태가 되고요. 자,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움직였을 경우에는 이쪽에 있는 다리와 가운데 있는 다리가 스위치가 이렇게 슬라이드 판이 접촉이 되어 있기 때문에 on이 되고 반대편은 off가 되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넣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됩니다. 이쪽은 off가 되고 가운데와 이쪽 왼쪽에 있는 다리가 하고 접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만일 지금 요 다리를 쓰던데 내가 연결을 잘못되었어요. 이게 아닌 이렇게 세 개 다리를 썼어요. 이랬을 경우에는 문제점이 중립이, 중립에 대한 전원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들어간 중립이 분명히 들어갔겠죠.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요 미세한 차이로 보시면은 예, 얘가 이제 접촉이 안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아, 연결되는 다리에서 균형 배치가 될 수 있는 이 모양을 잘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슬라이드 판이 이렇게 내부적으로 이렇게 같이 이런 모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같이 이 소켓에 껴져서, 껴져서 같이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다리를 다 잘랐을 경우에는 이쪽 다리에 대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꼭 이 점 이, 어, 인지하시고, 어, 시험이나 이렇게 연습하실 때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슬라이드 팔 핀에 대해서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예, 여기는, 어, push pull 스위치예요. On과 off, on과 off가 되는데요. 어떻게 on off가 되는지는 이따 테스트하면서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얘는 보시다시피 푸쉬 스위치예요. 간단하게 여기를 파란색 버튼을 또, 또 검정색에 대한 모양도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렀을 때 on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이제 통전이 되는지 보고, 어, 지금까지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가끔 예, 푸쉬 스위치인데요. 똑같은 푸시, 푸시예요. 근데 문제는 얘는 다리가 네 개라는 거예요. 어, 네 개인데 이 어디가 어디하고 어디 다리를 이어야 될지 우리가 한번 테스트를 하면서 찾아보면 되고요. 자, 이거는 토글스위치, 그죠? 이렇게 하면은 중립과 지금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on, 중립과 이쪽이 off가 되는 거죠. 반대로 하면은 중립과 왼쪽이 접촉이 되어 있으니까 on, 오른쪽은 중립과 오른쪽은 off가 됩니다. 그죠? 자, 어떻게 보면 슬라이드하고는 좀 다른 거죠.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그쪽 간 방향으로 중립하고 오른쪽이 on이 되고, 이렇게 하면은 중립하고 왼쪽이 예, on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되지만, 얘는 겉모습과는 반대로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점이 좀 다르고, 어, toggle에도 보면은 이렇게 육 핀짜리가 있습니다. 팔 핀 대용으로 해서 육 핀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자, 이와 같이 이제 또한 이제 toggle on off에 대한 개념으로 우리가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자, 테스트는 어, 전과 동일하게 어, 멀티 테스터기를 통해서 테스트를 하고, 꼭 selector bar를 부저 이게 아니고요. 여기 저항에다 놓고 테스트를 하면서 본인이 직접 바늘의 움직임을 확인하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삼 핀 슬라이드 스위치부터 볼게요. 지금 현재 슬라이드 어, 부분이 오른쪽으로 가 있고요. 그럼 중립하고 적색 어, 있는 부분 오른쪽하고 연결을 해봤더니요. 예, 바늘 움직이죠? 예, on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반대로 했을 때는 안 움직여야 돼요. 예, 안 움직이죠, 바늘. 자, 그리고 스위치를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왼쪽을 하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on이 정상이고요. 반대로 했을 때는 움직이면 안 되죠. 예, 정상입니다. 자, 삼 핀 슬라이드 스위치 정상이고요.
자, 팔 핀 슬라이드스위치 한번 볼게요. 팔 핀으로 봤을 때 중립으로 했을 때는요. 자, 지금 중립이죠. 스위치 위치 중립입니다. 중립에서 가운데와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쉽게 네 개의 다리를 하나를 제거해서 균형 배치하려면은, 자, 얘가 이렇게 접히면 세 개가 다 균형 배치가 되죠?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예. 이렇게 했을 때 가운데에서 가운데와 오른쪽 변함 없어야 되고요. 테스터기. 그리고 가운데 왼쪽 반대도 마찬가지로 예, 변함없는 게 정상입니다. 자, 스위치를 이동해 볼게요. 스위치를 지금 보이는 상태 왼쪽으로 움직여 봤어요. 그러면 왼쪽에 있는 구간은 바늘이 움직여야 돼요. 예, 움직이고요. 그 옆에 거 해볼게요. 예, 움직입니다. 정상이고요. 가운데와 오른쪽으로 했을 때는 안 움직여야 정상이고요. 예, 안 움직입니다. 자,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스위치 오른쪽으로 선택했고 가운데와 오른쪽으로 했을 때 움직여야 돼요. 예, 바늘 움직이고요. 그 다음 것도 움직입니다. 반대편은 예, 역시 안 움직이네요. 예, 정상입니다. 어, 팔 핀 슬라이드 스위치도 삼 핀과 동일하게 정상이니까 한쪽으로 뺄게요. 자, 그 다음에 토글스위치 볼게요. 토글 스위치는 이렇게 놓게 되면은 지금 현재 selector의 위치가 이렇게 되면 가운데와 오른쪽이 on이 돼야 됩니다. 가운데 오른쪽, 예, on이고요. 가운데 왼쪽은 당연히 안 움직여야 되겠죠. 자, 반대로 해볼게요. 지금 현재, 어, 손잡이를 오른쪽으로 꺾었어요. toggle의 위치를. 자, 그러면 왼쪽과 가운데가 움직여야 되고요. 그리고 가운데와 오른쪽은 안 움직여야 됩니다. 예, 정상입니다. 자, 슬라이드와 toggle 한번 해봤고요. 어, toggle 중에 육 핀 있어요. 육 핀으로 한번 볼게요. 자, 육 핀에서는요. 자, 육 핀에서 보통 우리가 이제 회로 기반에서 이거를 쓰는 게, 어, 뭐 에이피유에서 나올 수도 있고 조명에서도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똑같이 여섯 개지만 뭐 두 개를 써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 두 개만 써도 되고요. 아니면 네 개를 써야 된다라고 하면은, 아, 네 개만 쓸 수 있게끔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현재 스위치의 방향이 왼쪽으로 가 있기 때문에 중립과 오른쪽이 on이 돼야 됩니다.
예, 정상적으로 on 됐고요. 그 옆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돼야겠죠. 예, 되고요. 반대편 안 돼야 되는 부분은 왼쪽하고 중립, 예, 안 되고요. 왼쪽하고 중립 안 됩니다. 자, 스위치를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왼쪽하고 중립하고 on이 돼야 됩니다. 예, 왼쪽 중립 on 됐고요. 왼쪽 중립 on 됐습니다. 오른쪽 중립은 당연히 off니까 안 움직여야 됩니다. 예, 이와 같이 어, 슬라이드 스위치와 토글 스위치에 대해서 테스트를 마무리했고요. 자, 푸쉬스위치 한번 볼게요. 푸시는요, 이 두 개를 접촉을 했을 때 바늘이 안 움직여야 정상이고요. 여기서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버튼을 푸시를 해주시면 돼요. 아이고, 푸시를 할게요. 자, 눌렀더니 예, 흐름이 발생을 하니까 움직입니다. 그죠? 예, 이게 정상이고요. 뭐 파란색도 있으니까 파란색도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정상입니다. 근데 푸쉬스위치 같은 경우는 작업하시면서 의외로 많은 실수가 뭐냐면 얘가 열에 약해요. 열에 약하다 보니까 열을 가하다 보면은 얘가 아예 단자가 접촉돼 가지거나 아니면 분리가 돼서 어, 불능, 동작 불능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작업하실 때 열을 많이 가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주의를 부탁드리고요. 자, 똑같이 푸쉬 스위치인데요. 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보면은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하면은 바늘 움직여요. 어? 어, 되네? 하고 여기다 이어버립니다. 안 됩니다. 즉, 요 가운데 보면은 이렇게 가운데 선이 있어요. 이 선 기준으로 북한, 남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분리되어 있는 기준이에요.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안 움직여야 돼요. 지금 현재 푸시를 안 누른 상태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푸시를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돼야 정상이에요. 자, 그러면 반대편도 한번 해볼게요. 안 눌렀을 때, 예, 바늘이 안 움직이고 제가 눌러보겠습니다. 눌렀을 때 바늘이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예, 이런 형태의 푸쉬 스위치가 나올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 푸시풀이에요. 푸쉬풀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시험에 나오는 상황들이 없었다 보니까 요즘 최근 들어서 부품에 대한 사항들이 자주 바뀝니다. 그러면은 수험자분들이 거기에 따라서 준비를 해 주셔야겠죠. 자, 현재 이게 어떻게 푸시풀이냐면은, 자, 이쪽은 off죠. 이쪽은 on이에요. 자, 모양이 머리가 길게 나왔어요. 이쪽이 on, 그죠? 이쪽이 on. 육 핀과 같은 개념인데 들어가고 나오고에 대한 차이예요. 자, 이제 그 기준을 여기 이렇게 보고 자, 이쪽, 그렇죠? 이쪽. 네. 근데 이 반대편은 off니까 안 움직이죠? 자, 얘를 눌러 볼게요. 일단 짧아졌죠? 그러면 반대로 넘어갑니다. 여기가 움직입니다. 이쪽으로 전기가 흘러가는 거예요. 흐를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죠. 반대로 off가 되는 거예요. 자, push pull 같은 경우에는요, 눌러서 나왔을 경우에는 왼쪽 다리의 부분들이 오른쪽 다리는 안 움직여야 되고요. 들어갔을 경우에는 오른쪽 다리에 전기가 흘러갈 수 있는 조건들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push pull 또한 아, 나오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요. 어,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기준을 할 때 요 모양의 앞부분 모양은 비슷해요. 근데 요 한쪽 면 보면요, 가운데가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예, 볼록 튀어나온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들어가 있는 상태가 off, 그렇죠? 이쪽 이제 뒤쪽 이렇게 봤을 때는 오른쪽에 전기가 흘러가고 나온 상태에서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는 뭐 on off 방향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기준을 어느 정도 잡고 작업하시는 데 도움 되라고 같이 한번 전달을 드려봤습니다. 자, 어, 지금까지 멀티미터를 통해, 통해서 어, 스위치에 대한 종류, 어, 슬라이드 스위치도 한번 이 열 팔 핀, 어, 분해도 해봤고요. 왜 여러분들이 어, 다리를 잘 접어줘야 된다, 그리고 다리를 자르지 마셨으면 한다라는 거를 주의를 드렸고요. 그리고 어, 토글 스위치와 슬라이드 스위치에 대한 개념이 어, 조금 다르니 어, 그 개념하고 조금 어, 얘의 왼쪽에 on이 이 상태라면 삼 핀은 삼 핀 toggle은 왼쪽에 on을 하려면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이거에 대한 약간의 어, 차이점, 다른 점에 대해서 같이 전달을 드렸고, 푸시에 대한 어, 테스트 방법과 푸쉬 스위치에 대한 열을 많이 가하지 않았으면 하는 부분들, 그리고 푸시의 사 핀 푸시에 대해서 테스트하는 방법과 푸쉬 풀 스위치에 대한 테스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이상, 어, 스위치에 대한 개열과 테스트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